내 손? 불편함은 전혀 없다. 크라울 크로우는 내 뜻대로 움직이는 집단이지. 즐거운 시간이었다. <laughs> 나를 감히 돈으로 사려는 생각은 말도록. 손쉬운 의뢰였다. 크라울 크로우는 내 뜻대로 움직이는 집단이지. 조금 더 놀고 싶은데 말이지. 내 손? 불편함은 전혀 없다. 손쉬운 의뢰였다. 나를 감히 돈으로 사려는 생각은 말도록. 크라울 크로우는 내 뜻대로 움직이는 나를 감히 돈으로 사려는 생각은 말도록. 크라울 크로우의 수장과 만난 걸 영광으로 알도록. 내가 바로 크로우다. 사신이 강림하니 죽음을 맞이해라.
보스, 재미있는 편지가 왔는데요. 직접 읽어보시는 게 좋겠네요.
뭐지? 이리 가져와. 별 볼 일 없는 의뢰인데 마지막 문장이 인상적이군. 크라울 크로우의 리더가 직접 해라. 돈은 원하는 대로 준다. 라. 사업권을 뺏어오는 이런 하찮은 일에 왜 내가 나서야 하는 거지? 재미는커녕 흥미도 안 생기는 의뢰군. 거절. 거절.
보스, 보고할 일이 있어요. 거절당한 의뢰인 놈이 이번에 협박 편지를 보냈네요.
협박이라. 이번엔 조금 재미있군. 건방지게 굴면 나를 먼저 없앤다고? 쓸데없는 일을 하는 놈이네. 문구는 진부하기 짝이 없지만 협박 편지를 보냈다는 점은 신선해. 거의 모든 것은 다 돈과 교환할 수 있지. 참 재밌는 세상이거든. 돈이면 누군가의 사업권을 빼앗아오고 더 많은 돈이 있으면 목숨도 살 수 있지. 그런데 나는 감히 돈 따위와 맞바꾸기엔 지나치게 거대하고 가치 있는 존재란 걸. 이해하기 어려운가? 한 번만 더 우리와 접촉하려고 하면 죽여버리겠다고 전해라.
보스, 그놈이 진짜 한 모양이에요.
알아듣게 말해라.
우리 회사 위치를 캐고 다니는 놈들이 있다길래 뭐 하는 놈들인지 좀 알아봤거든요.
소문에 어두운 모양이군.
크라우 크로우 본거지 위치를 알아내면 목과 머리가 붙어있기 힘들다는 소문. 그걸 모르는 놈은 없는데 대체 왜 그러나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반대로 캐봤더니 보스 암살 의뢰를 수행 중이던데요.
암살? 나를?
어떻게 할까요, 보스?
의뢰한 놈은?
뻔하긴 하지만 확인해봤더니 협박 편지 보낸 그 정신 나간 놈이 맞아요.
겁이 없는 건지 머리가 없는 건지 알 수가 없군.
보수만 주시면 제가 처리할게요.
나를 화나게 한 대가를 받아야겠다.
보스, 직접 가려고요?
그래.
굳이 그럴 것까지 있어요?
건방진 놈이 하나 나타났을 때 내버려두면 또 거슬리는 놈들이 나타나겠지. 그걸 다 신경 쓰는 시간이 아깝다. 미리 다 쓸어버려야지.
보스는 대가 없는 일 비효율적이어서 싫어하지 않아요?
대가가 없긴. 이 일과 관련된 모든 놈들이 지옥 같은 고통에서 몸부리친 이후에야 죽게 될 거다. 한동안 그런 구경을 못해서 심심했었지. <laughs> 오랜만에 기분이 꽤 괜찮겠군.
정말 제일 미친놈이야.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지, 폭스. 그렇지 않나?
그럼요. 모두 다 알죠. 그래서 다들 조심하잖아요.
고작 저것들이라니. 너무 빨리 죽지 않길 빌어야겠군. 니놈 얼굴이 조금 궁금하긴 했는데 그냥 멍청하게 생겼군. 고작 사업권 하나 뺏는 하찮은 일을 내게 직접 하라 마라 말하는 건방진 생각은 어디서 나왔지? 돈이면 된다고 생각했나? 아, 말하지 마. 쓰레기 생각은 알고 싶지 않아. 나는 정확한 거래를 좋아해. 같은 가치를 지닌 것들끼리 교환하는 건 말이야. 하찮은 일에는 하찮은 것으로, 가치 있는 일에는 가치 있는 것으로. 그래서 돈으로 살 수 있는 일들은 내가 알아서 돈과 교환해주지.
하지만 나는 돈으로 살 수 없어. 감히 그럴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하지. 무려 경고까지 해줬는데도 이따위 일을 벌이다니. 다른 놈들은 고통스러워하는 모습을 보며 즐겁기라도 했지만 네놈 얼굴은 보고만 있어도 짜증이 나는군. 하찮은 목숨 하나로 등가교환이 될 리가 없지. 이놈이 가진 재산, 그 암살 집단인지 뭔지 아는 놈들이 모아놓은 것 모두 가져와. 복사.
제 몫은요?
이번에는 내가 지금 네 목숨을 거두지 않는 것으로 보수를 지불하지.
알겠어요.
그 정도로 내가 두려우면서 매번 내게 거래를 제시하는 용기는 높이 사지. 저 멍청한 놈이 가진 재산은 네가 가져라. 그리고 이 위에는 깃털 하나 정도 남기는 게 좋겠군.
엄청난 소문이 날 텐데 상관없어요?
건방 떨면 어떻게 되는지 다들 똑똑히 알게 되겠지.
악취미네요. 알겠어요.
하찮은 것들이지만 괴로워하며 죽는 꼴을 봤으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교환이지. 내 손? 불편함은 전혀 없다.
대체 뭘 하고 싶은 거야?
무슨 말이지?
뭐 그냥 왜 돈을 받고 사람을 죽이고 납치하고 그런 일을 하는지 궁금해서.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말하는 것 같군.
응?
그게 왜 궁금한지 나야말로 궁금하군. 누가 몇 푼 쥐어주며 크로우에 대해 알아오라고 하던가? 아니면 갑자기 크라울 크로우의 수장이라도 되고 싶어졌나?
그런 거 안 해. 귀찮게.
쓸데없는 질문을 안 한다는 장점이 사라졌군.
대답이나 해.
건방이 지나치군. 네가 질문하면 내가 순순히 대답하는 끈끈한 사이였나? 우리가?
무슨 소리야? 나트가 오해할 소리 한 번 더 입 밖으로 내면 죽여버릴 거야.
지겨워 죽겠군, 그 이름. 그냥 그 녀석을 직접 찾아. 크라울 크로우 소속인데 그 정도는 쉽지 않나?
넌 정말 사랑을 안 해봤구나. 우린 지금 시련을 겪는 중이야. 이 시련이 지나가면 우리 사랑은 완성되는 거라고. 이런 얘기 넌 어차피 이해도 못하겠지만.
시끄러우니까 이만 꺼져라. 이제 슬슬 널 죽여야겠다고 생각이 드니까.
날 죽이겠다고? 할 수 있음 해봐.
아주 사람을 미치게 하는 성격이야.
나트가 오해할 소리 한 번만 더 입 밖으로 내면 죽여버린다고 했지 내가.
그동안 내가 지나치게 관대했군.
왜 안 죽여?
하찮은 곳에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건 질색이다. 이 정도면 충분한 경고가 됐겠지.
그래서 이유가 뭔데?
경고가 안 먹히는 건, 돈 때문이지.
거짓말하지 마.
거짓말이라니?
폭스가 돈을 사랑하지. 넌 아니야. 사랑이라면 내가 전문가니까 알아볼 수 있어.
<laughs> 아주 똑똑하군. 대단해. 그래, 정답이다. 돈은 많을수록 좋지만 그뿐이다. 돈을 버는 건 너무 쉽지. 사람 죽이는 일? 뒷거래? 온갖 공작들? 별거 아니지. 아무것도 아니야. 그걸 위해서 내게 무릎 꿇고 사정하고 굽신거리는 놈들. 그게 진짜 재미지. 너희들도 다를 바 없지. 돈을 벌기 위해 내게 숙여야 하니까. 아, 돈은 뭐랄까. 그렇지. 내 재미를 위한 수단이지.
뭐야, 별거 아니었네. 그냥 재밌고 싶다는 말이잖아?
잘 알고 있겠지만
알아, 알아. 아무것도 아닌 이런 얘기를 사고 싶어하는 녀석들에게 절대 비밀이라는 거 있지. 너는 권력을 사랑하는 거지?
권력이라 그걸 그렇게 부르는 건가? 그래, 맞다. 권력을 사랑한다.
어쨌든 사랑을 하고 있는 거지. 재미를 위해서라고 말해도 난 이해할 수 있어.
<laughs> 넉나간 녀석이 의외로 날 즐겁게 해준단 말이지. 실력은 최상인데 나사 빠진 소리나 해대서 슬슬 치워버릴까 했더니 나사가 빠진 게 아니라 스스로 빼버린 거였군. 언제든 나사를 끼울 수 있다면 굳이 치울 필요는 없지. 어쨌든 아주 쓸만한 녀석이니까. 권력이라. 아주 재밌는 이름이군. 나를 위해 당연히 준비된 것. 그것에 이름을 붙인다. 우습군. 왕이든 대통령이든 내 앞에서는 숙여야지. 이 나에게 당연한 일 아닌가? 당연하지. 아주 당연한 일이야. 그 당연한 일에 이름까지 붙이다니. <laughs> 평범한 녀석들은 그런 일에 집착하지. 감히 자기는 이해할 수 없는 영역의 존재를 끌어내려 자신과 똑같다고 생각하기 위해. 하찮은 녀석들이 뭐라고 생각하든 알 바 아니지. 돈이든 권력이든 맘대로 이름 붙이고 놀게 두는 편이 재미있겠어. <laughs>
잘 봐.
아직 살아있는 녀석이 내가 바로 크라울 크로우를 움직이는 크로우다. 키르, 오직 나를 위한 인형, 내 분신. 도망이라. 대체 어떻게 그럴 생각을 했지? 어떻게 생각이라는 걸 하게 된 걸까?
돈을 벌게 해준다고.
그럴 생각이 있다면 얼마든지.
무슨 생각이냐? 허튼 짓거리 할 생각이라면 이 녀석들을 보고 배우는 게 좋을 텐데.
허수아비 같은 이런 녀석들 말인가? 재미있는 말을 하는군.
너도 그 허수아비처럼 되고 싶은가 보지.
시시한 얘기는 관두지. 나를 두려워하고 있다는 걸 안다. 부끄러워할 일은 아니다. 다들 당연히 나를 만나면 두려워하지. 그런 시시한 얘기 말고 관심 있어 할 얘기를 들려주지. 나는 말이지, 가장 꼭대기에 서 있어야 하는 사람이다.
하! 미친놈이군.
그런데 멍청한 놈들에게 투표니 뭐니 이딴 걸 해달라고 부탁하는 일은 참 귀찮단 말이지. 그렇다고 혈통 하나 믿고 긴 세월 자격 있음을 인정받기 위해 평생을 보낼 생각도 없다.
좋은 혈통을 타고나기라도 한 것처럼 말하는군.
하지만 방법이 없는 건 아니지. 안 그래? 너도 알고 있겠지만 나에게 그만한 힘이 있는데 왜 멍청한 놈들의 인정 따위가 필요하지? 난 마땅히 가장 위에 서야 한다. 그리고 나머지 놈들은 나에게 숙이고 굽신거려야 하지. 가장 쉬운 방법이 뭐지?
힘인가?
그래, 바로 그거다. 진짜 힘. 어떤 놈이든 내게 부탁하고 굽신거리고 살려달라고 비는 그 힘. 내가 싫다면 어떤 자리에 있는 놈도 치워버리고 내가 원하는 놈을 거기에 앉히고 이 세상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거지. 돈도 벌 수 있건 말이지. 힘과 더불어 돈도 있다면 모든 걸 가졌다고 할 수 있겠지. 어떻게 생각하지?
너는 내 힘을 봤겠지만 나는 네 놈이 자신만만하게 떠드는 그 힘을 못 봤지.
<laughs> 역시 아주 건방져. 맘에 들어. 보여주겠다. 내 힘이 어떤 것인지.
<laughs>
내게 뭘 원하는 거지?
크라울 크로우. 너에게 돈을 벌게 해주겠다고 약속했지? 넌 거기서 일할 자격이 충분해 보이는군.
설마, 설마.
내가 바로 크라울 크로우의 수장, 크로우다. 너에겐 아무것도 없지. 지금 당장은. 하지만 달라질 거다. 넌 돈도 명성도 진짜 힘도 가지게 될 거다. 그렇게 밑바닥부터 올라와라.
무슨 말이냐?
내가 있는 바로 이 자리까지. 넌 나를 아주 많이 닮았어. 텅 비어있는 네 안에 뭐든 다 집어넣어라. 탐욕스럽게 무엇이든 다 집어삼켜. 괴물처럼 다 먹어치워라. 그렇게 내가 되면 크라울 크로우를 너에게 주지.
대체 무슨 속셈인 거지?
난 내가 아주 좋다. 이 세상에 내가 하나만 있어서 너무 안타까울 정도로 말이지. 그러니까 또 다른 크로우가 있으면 좋겠단 말이야. 대체 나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궁금했는데 너를 보는 순간 알아차렸지. 너는 텅 비어있는 놈이지. 아무것도 없다. 내가 가진 것들을 네 안에 채워넣으면 내가 되는 거지.
망상에 빠져있군.
그래서 내 제안을 거절할 건가? 거절할 모양이군. 그렇다면 난 이만 가겠다. 시간 낭비는 질색이라서.
이봐, 내가 누군지, 누가 되든지 그딴 건 관심 없다. 돈을 벌고 먹고 살 수 있다면, 내가 가진 힘으로 그럴 수 있다면, 그거면 된다. 네 놈이 정말 크로울 크로우의 수장이라면 돈을 벌 일을 주겠지.
좋아. 나도 지금은 그 정도로 충분하다. 앞으로 너는 더 많은 힘을 갖게 될 거야. 더 높이 올라가겠지. 네가 내가 되는지 아닐지 한번 지켜보자고. <laughs> 기대되는. 매일매일이 즐거워지겠어.
제정신은 아니군. 하지만 강한 놈이니까 놓칠 수 없다.
날 직접 찾아온 걸 보면 추적이나 정보 확보는 특출난 모양이군.
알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 그럼 이제 죽여야겠군.
뭐라고요?
내가 어디 있는지 알아낼 수 있는 그런 녀석을 살려보낼 거라 믿다니. 그런 면은 좀 모자라는군.
크라울 크로우에 들어가고 싶어요!
기각.
왜죠?
누가 날 위해 일할지 결정은 내가 한다. 내가 초대하지 않은 녀석을 내 조직에 들일 순 없지. 이 정도로 말해주는 것도 너의 능력을 높이 산 친절이다. 감사하게 여겨라.
말씀하신 대로 결정은 당신께서 하시는 거죠. 저는 그저 선택받기 위해 온 거예요.
선택받는다.
네, 저를 선택해주세요.
내가 그래야 할 이유가 뭐지?
말씀하신 대로 저는 정보를 다루는데 능숙해요. 그리고 전투 실력이 없었다면 아무리 정보를 알아도 여기 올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제 실력은 여러모로 이미 증명했다고 생각해요. 저를 죽이는 것보다 저를 사용하는 게 더 이득 아닌가요?
이득이라.
저는 돈을 벌고 싶어요. 제가 가진 이 능력으로.
세상엔 여러 가지 일이 있고 너의 능력에 적합한 일도 많겠지. 다른 일을 생각해 볼 수도 있을 텐데.
하지만 여기 크라울 크로우에서 가장 쓸모있겠죠.
쓸모있다. 괜찮은 혀를 가졌으니 상을 주지. 내 앞에서 네 실력을 보여라.
어떻게
저 녀석들을 모두 없애면 되겠군.
저 사람들하고요?
왜 사람 목숨을 뺏는다니 꺼려지나?
아니요. 이만한 일을 할 만한 대가가 있나 생각 중이었어요.
시험대에 오른 주제에 건방지군. 아주 마음에 들어. 실력만 증명하면 절차는 끝난다.
가보실까요? 위치 선정 완료. 타겟 확인. 소각합니다.
나쁘지 않군.
저 합격한 건가요?
상급 의뢰는 어렵겠지만 그래, 일을 맡길 수는 있겠군. 폭스.
폭스요?
조직 내에서 서로 이름을 부르는 정다운 광경을 상상하진 않았겠지?
그럼요. <laughs> 감사합니다, 크로우님.
방금 내가 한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했군.
주의할게요, 보스. 그럼 이제 제가 의뢰를 맡게 되는 건가요?
지금 당장 맡길 일은 없어. 차차 상황을 보고 결정하지.
왜죠? 저도 이제 조직원이잖아요.
너를 언제 어디에 쓸지 결정하는 게 내가 아니라 너였군.
주제 넘었어요. 죄송해요.
돈을 벌기 위해 왔다고 했었나?
네.
왜 그렇지?
돈을 싫어하는 사람도 있나요?
돈 벌자고 남의 목숨 뺏는 인간도 드물지.
그게 뭐 어때서요? 돈으로 팔릴 만한 목숨이니까 팔리는 거잖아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나?
네, 당연하죠. 의뢰가 들어와서 정당한 대가를 받고 일을 하는 게 무슨 잘못이에요?
<laughs> 너 같은 인간은 처음이네.
그런가요? 보스가 기뻐 보여서 저도 기쁘네요. 역시 돈이면 뭐든 다 되는 게 맞죠. 전 진짜 돈 되는 일이면 뭐든 다 할 거예요.
보수가 훌륭하다면 일이 마음에 안 들어도 할 건가?
보수가 훌륭한데 일이 마음에 안 들 일은 없죠.
수준 낮은 일이라 해도 말인가?
보수를 생각하면 일하는 동안 즐거울걸요?
넌 대체 돈을 왜 벌고 싶지?
돈 벌고 싶은데 이유가 있나요? 돈이 좋으니까 그런 거죠.
사고 싶은 목숨이라도 있나?
돈 주고 사고 싶을 정도로 탐나는 목숨 없어요?
돈이 없다고 무시당했었건.
아니요. 그냥 돈이 좋아요. 돈이 좋은데 이유가 필요한지 몰랐네요.
그냥 돈이 좋다. 평범한 인간이 갖는 평범한 욕망이군. 보수만 괜찮다면 무슨 일이든 맡겠다는 말 기억하겠다.
네, 맞아요. 어떤 일이든 맡겨주세요.
그래, 앞으로 지켜보겠다. 널 어떻게 써야 할지 생각해보지.
내 손? 불편함은 전혀 없다.